마이클 세일러가 또 비트코인을 매수했습니다. 현재까지 보유한 개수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계속해서 매수하는 마이클 세일러, 얼마나 더 매수하려는 걸까요? 현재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은 마이클 세일러가 최종적으로 보유하려고 하는 목표 금액의 채 이십 퍼센트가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부자아빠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전망으로 알아보는 내년 일 분기 시장에 대한 힌트와 마이클 세일러가 바라보는 비트코인의 최종 목표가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다뤄볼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이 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글로벌 유동성이 줄어서 내년 일 분기 시장이 좋지 않을 것이다. 투자하시면서 이런저런 영상 많이 찾아보시는 분들은 이 데이터들을 꽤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엠투 통화량이란 통화 공급의 한 종류로 경제에서 사람들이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돈의 양을 나타냅니다. 단순히 돈을 떠나서 단기적으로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을 포함하는데요. 이 차트는 엠투 통화량이 증가했을 때 비트가 상승하고 내릴 때 비트가 하락했었다는 것을 근거로 엠투 통화량이 감소가 되었으니 비트가 많이 빠질 거다라는 주장이었습니다. 물론 이 말이 완전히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이전에 이런 지점, 이런 지점, 그리고 이런 지점들을 보면 유사하게 흘러왔으니까요. 그래서 비트가 추가적으로 조정이 와 더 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없다고는 할 수도 없지만 이 차트에서 말하는 엠투 통화량의 감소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기에는 다른 부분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보신 차트는 비트코인과 글로벌 엠투 통화량 간의 상관관계를 보기 위해서 비교해 놓은 차트인데요. 이런 구간들 보시면 글로벌 엠투 통화량이 상승할 때도 비트코인이 하락한 적이 있었고 글로벌 엠투 통화량이 하락할 때 비트코인이 상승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즉 백 퍼센트 커플링이 되어서 움직이지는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그렇긴 해도 엠투 통화량이 증가하는 것이 더 좋긴 합니다. 당연한 말이죠. 시장에 유동성이 공급되는 게 더 좋으니까요. 그러면 진짜 좀 전에 보여드린 차트대로 글로벌 엠투 통화량이 줄어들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신 차트는 크로스보더 캐피탈의 데이터인데 이 회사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런던에서 설립된 독립투자 자문회사입니다. 특히 글로벌 유동성 흐름의 모니터링과 분석에 특화되어 있고 중앙은행의 유동성 공급이 자산 가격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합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에 따르면 글로벌 유동성은 아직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정점에 닿으려면 아직 한참 남았죠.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을 제일 앞에서 끌고 가고 있는 미국의 엠투 통화 공급 데이터입니다. 십일월과 십이월 데이터는 아직 보이지 않지만 이전까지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파란색 선은 미국, 회색 선은 유럽인데 유럽과 미국의 데이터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요 국가들의 엠투 통화량 데이터를 비교해 놓고 보면 마지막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가장 최신 데이터, 그리고 바로 이전 데이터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과 이전을 비교해 보면 엠투 통화 공급량이 줄었는지 늘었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이전 데이터와 비교를 했을 때 감소를 한 국가는 프랑스와 독일이 약간 감소한 것 말고는 모두 다 증가했습니다. 즉 글로벌 엠투 통화량은 지금 계속 증가를 하고 있지 감소를 하고 있는 건 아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저는 엠투 통화량이 증가하는 건 당연하다 생각해요. 왜냐하면 엠투 통화량이 감소되려면 주요 국가가 금리를 동결하다가 금리 상승이 시작되면서 시장에 뿌려진 유동성을 다시 흡수를 해야 감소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 표를 보시면 일본이 금리를 영 점 일오 포인트 인상하고 호주가 작년 십일월 칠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 후에 계속 유지 중인 걸 빼면 이 표에 있는 모든 국가들은 금리를 다 인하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금리를 인하하고 있는데 유동성이 줄어들까요? 그렇지 않겠죠. 즉 아직은 글로벌 유동성이 줄어들 타이밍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진짜 글로벌 유동성이 줄어들 때는 각 국가들이 긴축을 하고 금리를 동결 후 인상하려는 조짐이 나온다고 하는 등 여러 시그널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전까지 글로벌 유동성은 계속해서 증가할 겁니다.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이 있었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나스닥 백 지수에 편입이 되었네요. 나스닥 백은 나스닥에 상장된 비금융 기업 중 시가총액과 거래량이 상위인 백 개 기업으로 구성된 지수입니다. 전 세계인들 모두가 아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세계적인 기업들로 구성된 지수가 나스닥 백 지수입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여기에 포함됐다는 건 안정적이고 가치 있는 기업으로 평가받았다는 뜻으로 해석해 볼 수 있어요. 이 일로 아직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은 기업들도 관심을 가지고 시장으로 진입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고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스닥 백 지수에 편입했다는 소식과 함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오천이백육십이 비트코인을 다시 추가 매집하면서 보유량이 사십사만 개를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본문 내용도 보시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전략은 다른 기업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 메타플래닛과 같은 기업들은 비트코인 보유량 확대에 적극적으로 나서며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음을 나타낸다라고 되어 있고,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추가 매입과 기업들의 비트코인 채택이 비트코인의 장기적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주식 발행 규모 삼십 대 확대를 위해서 특별 주총을 열었는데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쉽게 말해서 더 많은 자본을 유치할 수 있도록 주식 발행의 여지를 확보하려는 것인데요. 목적은 비트코인 매입을 포함해서 추가 투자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어마어마한 양을 보유하고 있지만 마이클 셀러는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걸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 잠깐 보고 갈게요.
So what, what are we gonna do? Well, we're gonna do this forty-two billion dollars and then rinse and repeat and double it and double it and double it and double it. And you're gonna say like, well, where does it end? Well, I guess when we've taken one percent of the fixed income market, which is three trillion dollars, and when we levered it up and we've got ten billion, you know, we bought three trillion of Bitcoin and we're trading at ten trillion dollars in market cap, we'll be growing twenty percent a year.
All right. So that, so, so.
Like that, I mean, that's the end game, right?
영상에서 말하는 마이클 셀러의 최종 목표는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십조 달러, 즉 일경 사천조 원에 달하는 것을 기준으로 사천삼백조에 해당되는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것이 최종 목표인 거죠. 이 수치상 보여지는 비트의 기대값은 적어도 오십만 불 정도는 되네요. 언제다라고 특정 시점을 논할 수는 없겠지만 일 비트당 오십만 불은 그리 먼 미래가 아닐 수 있겠습니다. 마이클 셀러는 이십 년 뒤에 비트코인 한 개당 천삼백만 달러, 지금 환율 기준 일 비트코인당 약 백칠십억 정도가 될 수 있다고 하고 있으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도 충분히 저점인 셈이겠네요. 하지만 이 부분은 너무 먼 미래이면서 가격 자체가 너무 높아서 와닿지 않겠지만 결론은 비트코인은 계속 우상향해 나갈 것이다. 그러니 멀리 보고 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 같습니다.
또한 일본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 불리는 메타플래닛도 이번에 가장 큰 규모로 비트코인을 매수했는데요. 이는 비트코인의 추가 상승 가능성에 대한 것도 있겠지만 내년에 있을 일본 코인 과세 인하에 대한 가능성에 대한 부분도 영향을 미치지 않나 싶어요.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바 있지만 일본이 코인 과세를 인하하게 되면 일본 투자자들의 적극적인 시장 진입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세계 삼 위에 해당하는 금융 강국인 일본이기 때문에 코인 과세 인하가 된다면 시장에 큰 유동성이 공급될 수 있겠죠. 그러면 그 유동성 공급은 매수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고 더 큰 상승으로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은 이제 비트보다 알트코인들의 대상승장이 오길 손꼽아 기다리고 있죠. 알트코인 대상승장이 오려면 알트 대장인 이더리움도 비트코인처럼 전고를 넘어서 신고점을 갱신해야겠죠. 이 월간 수익률 데이터에 보시면 이더리움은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고 난 다음에 일 분기에 성적이 좋았었습니다. 표를 보시면 이천십육 년에 반감기가 있었고 이천십칠 년 일 분기에 이더리움이 크게 상승하며 알트 불장을 만들었어요. 이천이십 년 반감기 때도 그 다음 해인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에 이더리움의 상승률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물론 이번에도 과거와 똑같이 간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많은 부분들이 과거 사이클과 비슷하게 가고 있고 올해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있었던 만큼 내년에는 한번 기대해봐도 괜찮지 않을까요? 세계적인 암호화폐 분석가 마이클 반드 포페도 이천이십오 년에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앞설 것이라고 전망했다고 합니다. 마이클은 네덜란드 출신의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이자 트레이더인데요. 한국에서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정확하고 신뢰성 높은 분석으로 해외 투자자 사이에서는 높은 평판을 얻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런 만큼 이 사람의 주장을 신뢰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이더리움을 보유한 장기 투자자들의 지갑을 보면 올해 매집 물량 수가 크게 증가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최근 오 개월 사이에 무려 육십 퍼센트나 급증을 했죠. 이더리움이 비록 비트에 비해서 많이 저조하긴 했지만 장기 투자자들의 매집량이 육십 퍼센트나 크게 증가했다는 건 제가 앞에서 보여드린 표처럼 내년에 더 큰 기대가 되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네요. 이더리움이 크게 상승을 해주면 알트 불장은 당연히 올 것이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들이 조금 오르지 않는다고 해서 아직 크게 실망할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사이클을 보면 비트코인은 아직 버블 단계에 진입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미친 광기의 장은 이 버블 단계에서 다 나왔었어요. 현재 비트코인은 아직 녹색 이 부분, 버블 단계 이전인 그로스 단계에 있죠. 비트가 이 버블 단계에 진입했을 때 모든 투자자들이 바라는 그런 불장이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인내를 가지고 내년을 맞이해보면 어떨까 싶네요. 워렌 버핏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십 년 이상 보유할 종목이 아니면 십 분도 보유하지 마라. 그만큼 투자에는 인내가 필요하다는 말인 것 같습니다. 요즘 커뮤니티를 보면 며칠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가 그 종목이 마이너스가 되면 못 견뎌하는 분들이 많이 보입니다. 코인은 사이클이 빠른 만큼 워렌 버핏이 말하는 십 년까지도 필요 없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알트코인의 경우 정말 길어야 최대 일 년, 짧으면 삼에서 사 개월 내에 유의미한 결과가 나올 거라 봅니다. 진입하자마자 수익이 날 거라는 것도 욕심이고 큰 돈을 벌고 싶은데 그 시간을 기다리기 싫은 것도 욕심 아닐까 싶어요. 조금 멀리 보고 가셔서 원하시는 수익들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